평소보다 더 큰 혜택! 지금 신청만 해도 십 퍼센트를 추가로 지급해드립니다.
생활비가 부족할 때 대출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대다수이실 겁니다. 이럴 때 한 곳만 알아보고 대출을 신청하기보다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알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되는 대출 종류들과 승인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보통 생활비 대출은 소액대출과 신용대출로 나뉩니다. 소액대출은 삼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빠르게 받을 수 있으며 신용대출은 신용등급에 따라 한도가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 급하게 백만 원이 필요하다면 소액대출이 적합하지만 고정적인 지출이 많다면 신용대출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은행과 캐피털사에서는 신용이 낮다면 승인받기 어렵습니다. 하지만 두 곳 모두 생활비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소득 증빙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소득이 없어도 신청 가능한 상품들도 있는데 이 방법은 바로 공식업체에서 진행 중인 통신포인트 대출이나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은 공식업체에서 요구하는 조건이 낮기 때문에 소득이 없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신청 가능합니다. 이 공식업체에서 대출을 신청할 때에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건 상환 계획입니다. 무리한 대출은 신용등급을 하락시키고 이후 추가 대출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 꼭 전문 상담사와 계획을 짜신 후 대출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다면 공식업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한 방법이니 이용해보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